초대교회의 모습이죠. 사도행전 2장 1절로 8절, 우리가 특별히 4절부터 8절까지 읽었는데요. 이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찾으시는 사람, 성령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이란 제목으로 같이 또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장 잊지 못할 사건이 무엇이냐고 한번 물어본다면 누구나 주저함 없이 그들이 그렇게 대답할 것입니다. 출애굽 사건을 말할 거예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당시 430년이에요. 우리는 일제치하 35년도 지금도 고통과 아픔을 기억하고 있잖아요. 무려 430년 동안 그들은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노예살이를 했던 거예요. 그러니 그 역사를 여러분 어떻게 잊어버릴 수 있겠어요? 그런데 도저히 불가능하잖아요. 430년 동안 종살이하던 나라에서 어떻게 그들이 해방될 수 있겠어요? 어떻게 출애굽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출애굽기를 보니까 어떻게 그들이 출애굽하게 되었습니까? 바로 그 사건이 유월절 사건이었잖아요. 그 땅의 모든 장자들이 다 죽어야 되는 거예요. 보통 제약이 아니죠. 가축까지도 다 죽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그 집 문 인방에 바른 집들만큼은 유월 넘어가다. 그래서 살아나더라는 거죠. 죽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 죽음의 공포 앞에서 신이라고 추앙받던 바로가 두 손을 들고 말잖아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아빠, 아버지라고 지금 부를 수 있게 되었죠? 여러분, 우리는요, 애굽이라는 세상 속에서 430년이 아니라 어쩌면 영원토록 죄의 종노릇하며 살아갈 사람들이 아니었습니까? 그런 우리들이었잖아요. 그런데 우리에게 어린 양의 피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우리 위에 흘러 덮친 거예요. 그로 인해서 우리가 살아나고 새 생명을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는 십자가의 보혈로 얻어진 생명들이 된 거죠. 그런 우리들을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에서 뭐라고 부르기 시작했는가? 그들에게 그리스도인, 더 나아가서 교회라고 부르기 시작했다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교회 시대를 여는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오순절 성령 강림이에요. 쉽게 말씀드리면 성령 하나님께서 이제는 친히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함께 하시기로 작정하고 오신 사건이 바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입니다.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왜 성령님이 그렇게 하셨을까요? 한마디로 사랑하시기 때문인 거죠.
여러분, 그 모습을 누가는 오늘 본문에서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갑자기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었다. 그러니까 청각적으로 그것이 느껴졌다는 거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제자들에게 보여졌다. 시각적으로도 그것이 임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들의 입술이 열리면서 난곡방언으로 그들이 말하기를 시작하는 거죠. 온몸으로 그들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성령님의 임재가 그들 위에 부어진 것을 경험하게 되어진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초대교회의 서막을 열으셨어요. 여러분, 누가 그랬습니까? 성령님께서 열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이죠. 그래서 이 사도행전이 사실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저는 이 사도행전을 보면 볼수록 무엇을 깨닫게 되냐면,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비난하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의 실망을 느낄지 몰라도 아직도 교회가 소망이고 희망이고 비전이라는 것을 저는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작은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이 땅 가운데 이루어져 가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때문이죠. 이제 오늘 그 가장 작은 자들을 만나러 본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여러분, 먼저 이 성령님께서 임하신 이 사건을 바라보는 일반적인 사람들의 소리를 들어보세요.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7절입니다. 시작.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일반적인 사람들이 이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을 보면서 지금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오늘 성령님께서 주인공으로 사용하는 사람들, 즉 교회들에 대한 객관적인 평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불합격이에요. 자격 미달이죠. 일명 갈릴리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당시의 갈릴리의 위치는요, 이스라엘의 정치와 종교에 있어서 완전히 주목받지 못하는 변방 지역이었던 거죠. 더 적극적으로 말하면 멸시받는 땅이었고 어촌마을의 촌구석이었어요. 그런데 사실 당시의 가난과 무지와 보잘것없는 그런 상징적으로 대표되는 곳이 바로 이 갈릴리 지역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나라도 지금은 거의 평준화되었다고 하지만 사실 아직도 우리나라도 지역적인 편차가 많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강남, 강남 하지 않습니까? 제가 일전에 한번 강남에 갈 기회가 있어서 가다가 우연히 부동산 옆을 지나가는데 부동산 값을 보게 된 거예요.
뭐 평수가 똑같잖아요. 이쪽 지역하고 똑같은데 값 차이는요, 정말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차이가 나잖아요. 여러분, 수십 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도요, 빈민들이 어려운 분들이 모여 사는 무허가 판자촌들이 있었거든요. 그런 지명들이 있었어요. 청계천에 뭐 빈민촌들이 있었잖아요. 그죠? 또 망월동에 판자촌, 또 뭐 달동네, 우리나라도 그런 지명이 있었잖아요. 그럼 그와 같이 갈릴리 그러면 한마디로 시골 촌놈들, 그런 말이거든요. 다 갈릴리 사람들이 아니냐. 여러분, 그런데 이 말은 놀라움과 신기함을 동시에 담고 있는 표현이죠. 그런데 어떻게 가능하냐는 거죠. 아무런 고등교육도 제대로 받지 못한 사람들이, 그 시골 촌뜨기들이 해외에서 자신들이 태어난 곳이죠. 그 나라 외국어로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말이 되냐는 거죠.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는 거죠. 그것이 그들은 도저히 믿겨지지가 않았고 사실은 놀랄 수밖에 없던 상황이 지금 상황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아셔야 합니다. 우리 성령 하나님은요, 우리를 놀라게 하시는 분이세요. 전혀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방법으로 다가오시고 또 응답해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가르쳐 주는 거예요. 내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끝까지 해보려고 발버둥치고 안간힘을 쓸 때는 오히려 침묵하세요. 오히려 아무 말씀이 없으세요. 그런데 내가 나의 연약함을 또 나의 부족함을 내 힘으로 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온전히 내려놓을 때 바로 그때 성령님께서는 등장하시잖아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원식아, 힘들지 않니? 어렵지 않니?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를 도울 거야. 말씀으로 찾아오시잖아요. 여러분, 정말이지 온몸에 흐르는 그분의 사랑으로 전율이 일어나게 되잖아요. 말할 수 없는 감격과 기쁨으로 다시 일어서게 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희망이에요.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오래된 찬양 가사가 이것이 있어요. 다 아실 거예요. 인생길 험하고 마음 지쳐 살아갈 용기 없어질 때 너 홀로 앉아서 탄식치 말고, 그 다음에 너무 좋지 않습니까? 예수님 품으로 나아오세요. 예수님은 나의 생명, 믿음, 소망, 사랑 되시니 십자가 보혈 자비의 손길로 상처 입은 너를 고치시네.
아멘. 그죠? 이분이 우리 성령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를 놀라게 하신 성령님, 그분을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무엇일까요? 성령님은요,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그래서 한 주간 살면서 우리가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때로는 이리 터지고 또 저리 터지며 살 수밖에 없었잖아요. 그리고 지치고 피곤한 우리를 바로 이 자리로, 예배의 자리로, 희망의 자리로, 소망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예배 가운데, 찬송 가운데, 기도 가운데, 말씀 가운데 찾아오셔서 회복시켜 주시고 또 치료해 주시는 그 성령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저는 그래서 예배 속에서 그 성령님의 위로와 사랑, 그 치료와 회복을 너무나 많이 맛보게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예배가 너무 좋습니다. 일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군대에서 새벽 예배 간다는 게 가능합니까? 안 되잖아요. 일반병인데. 또 이렇게 폭풍우가 몰아칠 때예요. 그런데 고참이 되니까 좀 여유가 생기잖아요. 유두리가 생기니까 그것을요, 새벽 예배를 가겠다고 아무도 없는 그곳에 폭풍우를 뚫고 판초를 쓰고 가서요, 거기 가서 교회 가서 무릎을 딱 꿇고 손을 드는데요, 그냥 아무 말이 필요 없었어요. 그냥 위로부터 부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감동을요, 설명할 길이 없는 거예요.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이 되었고요, 손을 얼마나 오랫동안 들고 있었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하나도 힘들지가 않더라고요. 그렇게 우리를 붙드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왜 성령님께서 천대받는 갈릴리 사람들을 통하여 이 놀라운 기적을 베풀고 계실까요? 정말로 탁월하고 뛰어나고 훨씬 효과적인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왜 굳이 아무것도 내세울 것도 없는 갈릴리 사람들, 이 촌뜨기들을 사용하고 계시냐는 것이죠. 여러분, 그 부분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정확히 하나님의 비밀을 꿰뚫었던 사람이죠. 고린도전서 1장 27절에서 29절에 그 이유를 정확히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왜 부족하고 연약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사람을 쓰시는 이유는요, 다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도 하나님 앞에서 내가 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지 못하게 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절대로 내가 잘났다고 하는 사람은 쓰시지 않는다는 것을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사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많이 영향을 주고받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혈연이고 또 학연이고 지연 아니겠어요? 이왕이면 다홍치마라는 말이 있듯이 조금 실력이 부족해도 아는 사람을 채용하는 것이 낫다는 것이죠. 아니면 같은 실력의 소유자라면 같은 학교에 선후배를 쓰겠다는 것이죠. 그렇게 이루어져 왔잖아요. 여러분, 사실 교회도 똑같거든요. 거기가 욕심과 탐심까지 들어가니까 있어서는 안 될 교회 세습까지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만큼 우리는 하나님보다 보이는 것에 더 치중되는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눈에 보이는 데이터에 의존하여 사는 습관을 가지게 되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처럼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라는 반응이 쉽게 터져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사실 세상은요, 갈릴리 사람들에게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쳐다보려고도 하지도 않죠. 왜냐하면 그들은 어떻게 보면 낙오자의 삶이고 주목받지 못하는 사람들이죠. 세상적으로는요, 실패한 삶이라고 여겨지기 때문이에요. 이들은 그들이 말하는 대로 따라가기만 하는 조연의 삶이지 주연의 삶이 아니거든요. 그러니 그런 사람들에게 누가 이 세상이 포커스를 두겠냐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오늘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성령님은 바로 이 갈릴리 사람들을 역사의 주인공으로 사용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뭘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을 선택하는 방식, 그 기준과 세상이 사람을 선택하는 기준과 방식은 절대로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세상은 계속해서 최고가 되라고, 1등을 하라고, 자신의 업적과 공로를 세우라고 끊임없이 가르쳐요. 비석을 세우라고. 그리고 그런 사람이 인재고 그런 사람이 등용되게 만들어버렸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사람을 찾고 사용하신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사람들을 찾고 계세요. 저는 우리 자녀들의 교육의 방향성도 이런 부분의 포커스가 맞추어져야 된다고 믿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거든요. 여러분, 저희 딸아이가 대안학교에 입학할 때 제가 교장 선생님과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교장 선생님께 물어봤어요. 혹시 교육 철학이 어떻게 되십니까? 단지 시험 점수 잘 맞게 해서 좋은 대학 보내려고 하는 그런 교육 철학을 가진 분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정말 아이들의 인격과 그들의 신앙과 믿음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이 있는가를 봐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게 너무나 많았기 때문인 거죠.
여러분, 제가 부목사 때요, 유치부도 맡았었거든요. 아주 강훈련을 받았습니다. 큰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유치부도 시켜요. 그런데 정말 잊지 못할 사건이 뭐냐면 뇌병변 장애 2급인데요. 아주 심각했습니다. 그 아이가 어머니와 함께 유치부에 등록을 한 거예요. 냄새도 나죠? 모양도 이상하죠? 이상한 괴성도 지르죠? 그러니까 처음에는요, 하나가 되지 않는 거예요. 막 피하고 도망가고 심지어는 그렇게 하나가 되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기도를 같이 할 때가 있었습니다. 같이 우리가 다 같이 기도할 때가 있었어요. 그때 여러분, 아이들이 얼마나 순진한지 아세요? 그 어린아이들에게도, 유치부 아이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니까요, 눈물을 흘리면서 같이 그 아이를 끌어안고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오히려 이제는 그 아이를 꺼리는 게 아니라 그 아이 때문에 오히려 하나가 되는 모습을 보게 하시더라니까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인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발견한 사람들의 이야기 아닙니까? 근데 그 공통점이 뭐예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발견한 사람들이 제일 먼저 하는 고백이 뭡니까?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이거 아니에요? 누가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설 수 있겠어요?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그것이 시작점이잖아요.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가, 그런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감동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성령 하나님은요, 갈릴리 사람들을 택하셨고 그들에게 기적을 베푸셨어요. 그 갈릴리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큰 일을 행하셨어요. 그들에게 성령의 파도를 일으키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통하여 온 나라와 열방에 복음을 전파하는 교회의 문을 열으셨던 것이죠. 여러분, 그 천대받는 갈릴리 사람들을 통해서 주님은 그렇게 역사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들에게 성령님이 임하시니까 그들이 어떻게 됩니까? 성령님이 임하시게 되니까 자신들의 정체성을 깨닫게 되더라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이었는지, 내가 얼마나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는지, 그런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아낌없이 부으신 그 예수님의 사랑, 그 은혜, 그래서 이제는 내가 얼마나 귀중하고 소중한 존재인가, 예수님의 생명과 맞바꿔질 정도로 고귀하고 소중한 존재임을, 그 정체성을 그들이 깨닫게 된 거예요. 내가 얼마나 소중한지 가치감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청년들이 이 부분에서 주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 세상을 이길 힘이 생기는 거거든요. 더 나아가서 내가 이제는 죄의 종이 아니라는 거죠. 나는 예수 그리스도께 속했다는 소속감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그 확신은 이제 내가 어떻게 누구를 위하여 살아야 하는지 그 사명감이, 삶의 목적이 분명해지는 것이죠. 여러분, 넓은 의미에서 보면 우리가 바로 그 갈릴리 사람 아닙니까?
다 갈릴리 사람들이 아니냐. 여러분, 갈릴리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먼저 그들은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그럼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자신의 부족함과 나의 연약함을 알기 때문 아닌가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아는 사람은 기도하지 않고는 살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새벽 예배는 내가 365일 새벽 예배 나왔다고 자랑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루라도 주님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어서 나오는 예배가 새벽 예배 아니겠어요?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날마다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나와 무릎을 꿇는 거죠. 그리고 고백하는 거예요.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성령님 오늘도 나를 인도해 주세요. 주님의 말씀이 순간순간 나의 삶 가운데 오늘 떠오르게 해주세요. 그렇게 주님 믿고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는 제자들에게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성령 충만해졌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성령 충만해졌다. 여러분, 성령 충만은요, 방언을 4시간 하고 이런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게 아니에요. 성령 충만은 은사가 초점이 아니라 성령님이 나를 다스리시는 거예요. 나를 통치하는 거예요. 나를 인도하시는 삶을 말하는 거예요. 쉽게 예를 든다면 그런 것이죠. 항상 돈을 생각한 사람은 누가 말하지 않아도 결론은 돈으로 끝나더라고요. 돈을 쫓아가는 삶은 그렇게 사는 거죠. 항상 외모에 치중하는 사람은 누가 말하지 않아도 그것에만 관심을 가지고 찾아다니게 되어 있는 거예요. 무엇에 관심을 두고 있는 것을 보면 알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성령님으로 충만하다는 것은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 이제는 성령님이 간섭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는 그분의 눈치를 보게 돼요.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죄도 이제는 함부로 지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성령 충만한 삶과 기도는 분리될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교만한 사람은요, 흉내는 낼지는 몰라도 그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도는 절대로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교만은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교만과 겸손의 구별법이 뭔지 아십니까? 너무 간단합니다. 내가 기도하고 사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보면 정확해요. 정확한 거예요. 여러분, 다음으로 갈릴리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이 갈릴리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감사하는 사람. 다시 말하면 은혜로 사는 사람이 갈릴리 사람이에요.
여러분, 왜 감사하냐고요? 아니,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발견된 나의 모습을 정확히 발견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은혜가 얼마나 깊다는 것은 그만큼 감사도 깊다는 것을 우리에게 증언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1,000억을 빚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니, 요즘은 1조라고 해봅시다. 도저히 갚을 능력이 저에게 없잖아요. 그런데 그 빚을 제가 탕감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적어도 그 사실을 깨닫고 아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그분에게 감사하지 않고 살 수가 있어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정말이지 내가 나를 보아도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한데, 실수투성이고 허점투성인 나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나를 끝까지 사랑해 주시고 안아주시고 감싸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감격하며 저희가 살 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감사는요, 정말 숨겨진 비밀 무기예요. 우리 가운데 고통과 아픔과 어려움을 당하는 분이 있습니까? 이 고난을 이기는 지름길이 뭐라고요? 감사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통로가요, 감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입술에서 언제나 자동적으로 하나님 감사합니다가 터져 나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환경에 상관없이 하나님 감사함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이 반드시 그렇게 이끌어 가세요. 여러분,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월드컵 등산화 새 신발이었어요. 그걸 신고 네팔의 그 오지의 산지를 올라갔는데요. 얼마나 산이 험악했으면 그 신발이 밑창이 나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집회를 마치고 돌아오는 과정 가운데 밑창이 나갔으니까 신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한 발은 신고 한 발은 벗었거든요. 그랬더니 이 높이 차이가 나니까 이 쫄뚝쫄뚝 얼마나 힘들어요. 우리 이루성 교사님 잘 아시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없이 이 신발도 벗어버렸단 말이에요. 근데 산악길이 얼마나 험합니까? 그럼 밟을 때마다 그 어떤 튀어나온 돌들 또 이제 뭐 돌멩이들 이런 것들이 계속 찔러댈 거 아니에요. 처음엔 너무 고통스럽고 아프더라고요. 그런데 순간적으로 주님의 십자가가 생각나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밟을 때마다 고통이 올 때마다 주님 감사합니다. 십자가를 기억하면서 주님 감사합니다. 또 찔러대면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요, 그 고통이 은혜의 시간으로 바뀌더라고요. 놀라운 경험을 했어요. 여러분, 고난을 이기는 지름길이 뭐라고요? 감사인 줄로 믿습니다. 한번 꼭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내 믿음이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가? 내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고 있는 것인가? 그것을 점검하는 것 너무 쉽다 그랬습니다. 그것은 내 삶에 지금 내 입술에 감사가 터져나오고 있는가? 그거 보면 알아요.
여러분, 사랑하는 남편 때문에 지금 감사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아내 때문에 지금 감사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너무나 힘들게 하고 있는 자녀 때문에 감사하고 있습니까? 지금 내가 내 속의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 감사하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꾸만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계획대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어야지만 감사하는 것으로 착각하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라는 거예요. 만약에 그렇다면 여러분, 성경의 수많은 곳에서 감사는요 사라지고 말 거예요. 왜냐하면 오히려 성경의 인물들을 통하여 보여주는 감사는요 다 반대잖아요. 고통 속이었잖아요. 아픔 속이었잖아요. 절망 속이었잖아요. 희망이 없어 보였잖아요. 사자굴 속에서, 그죠? 만신창이가 되어 옥중에서 설명할 수 없는 그 화형장 불에 태움을 당하면서 그 속에서 그들이 뭐하고 있어요? 감사를 하고 있잖아요. 이게 성경이거든요. 여러분, 제자들은 비록 볼품없는 갈릴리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나 그들은 주님의 사랑에 감사할 줄을 알았어요. 아니, 어떻게 그 사랑을 잊을 수가 있겠냐는 게 맞겠지요. 그래서 그들은 마지막 죽음의 순간까지 감사함으로 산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 보시면서 한번 인사하십시다. 감사함으로 승리하세요. 네, 한 번 더 인사하시죠. 감사함으로 승리하세요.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토마스 아퀴나스의 이 말이 참 와닿습니다. 초대교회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예수 그리스도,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라는 능력은 가지고 있었다. 그러나 중세교회는 은과 금은 많이 생겼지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은 잊어버렸다. 여러분, 저는 이렇게 각색하고 싶더라고요. 초대교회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다. 그러나 현대교회는 은과 금과 외관은 더욱 부유해졌는데 더 이상 성령님의 인도하심에는 무관심하게 되었다. 여러분, 2000년 전에 난국방언으로 역사하신 성령님, 그분은 지금도 동일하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니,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그분이 성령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성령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이 바로 갈릴리 사람들이었습니다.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알기에 늘 주님 앞에 엎드리는 사람, 그런 나를 자녀 삼아주신 그 주님의 은혜가 너무 놀라워서 날마다 감사하는 사람들 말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그렇게 기도하고 감사하고 또 순종하심으로 성령님과 동행하는 감사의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사랑합니다.
아버지, 장맛비로 인하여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힘들어하는 순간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전에 나와 오늘 예배자로 하나님 은혜의 보좌 앞에 엎드리게 하시고 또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하나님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늘 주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날마다 점검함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삶을 살게 하시고 그렇게 엎드릴 때마다 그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의 감격함으로 이제는 감사하며 살아가는 어떠한 상황과 조건 속에서도 감사하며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